그러니까 이제 피로골절이라고 하면 stress fracture라고 하거든요. 그 말 그대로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서 부러지는 거야. 뼈 속은 이게 되게 비어 있거든요. 파이프처럼 꽉 차 있질 않아. 꽉 찬 쇠 봉보다 속이 빈 파이프가 더 강해. 특히 굽히는 그런 힘에는, 예? 그 견딜 수 있는 것보다 더 강한 힘이 반복적으로 집중돼서 한 곳에 힘이 가해질 때, 그래서 피로골절이 흔한 게 마라톤 선수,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뛰어노는 애들, 초등학교 애들, 그런 사람들이 제일 많, 군인들. 가장 흔한 부위가 촛대뼈라고 그러죠. 정강이뼈, 다섯 번째 발가락 중족골, 그 두 가지인데, 특히 야간 행군 콩대들 20km, 30km 막 행군하고 나서 정강이뼈가 퉁퉁 붓고 아프고, 엑스레이 찍어보면 금도 실금밖에 안 보여. 그리고 진단이 잘 안 될 때도 있고, MRI 찍어서 확진을 해야 되는데, 그런 경우는 이제 의사들이 오진할 수 있는. 치료는 따로 없어요. 그냥 쉬면 돼요. 당신은 피로골절이니까 쉬세요. 보통 한두 달 쉬면 되고, 애들은 쉬라고 하면 말 안 들으니까 이제 깁스를 이제 한두 달 <laughs> 해놓고 어쩔 수 없지. 예. 문제는 뭐냐면 피로골절을 계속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골치 아플 수 있죠. 피로골절은 잘 생기진 않는 흔한 골절은 아닌데, 지속적인 운동, 마라톤이나 행군이나 후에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한 번쯤은 의심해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죠.